여러분, 오늘은 한 소녀가 노래만으로 세상에 남긴 가장 따뜻한 발자국을 전합니다. 누군가는 성적표로, 누군가는 땀방울로 부모님께 보답하지만 단지 열세 살인 이 소녀는 전혀 다른 방식으로 효의 깊이를 새겼습니다. 마이크를 쥘 때마다 생겨나는 한 소절의 떨림, 호흡이 만드는 여백, 관객이 고요히 숨을 고르는 그 순간들을 모아 그녀는 집을 지었습니다. 벽돌도 철근도 아닌 소리와 사랑으로 지은 집, 그 집의 현관문이 열린 날, 부모님의 손끝에 처음으로 내려앉은 온기는 말로 다 표현할 수 없었습니다. 그 소녀의 이름은 김다현. 국악계에서는 이미 낯설지 않은 이름이죠. 국악의 아이유라는 별칭은 화려한 칭찬이 아니라 그녀의 목소리가 얼마나 많은 사람들의 감정을 건드려 왔는지 증명하는 훈장입니다. 큰 무대의 스포트라이트 없이도 단정한 한복자락과 또렷한 발성만으로 공간을 장악하는 열세 살. 지난 몇 해 동안 그녀는 자신의 시간을 온전히 소리에 쏟았고 그 결과는 구월 말 부모님께 드리는 집이라는 이름으로 현실이 되었습니다. 과시가 아닌 감사, 허세가 아닌 헌정. 바로 그 지점에서 우리는 다시 묻게 됩니다. 효심이란 무엇일까? 그리고 그 답은 김다현이라는 세 글자 안에서 조용히, 그러나 견고하게 자라나고 있습니다. 서울 외곽, 가을 햇살이 기와선에 머무르던 어느 오후. 하얀 이 층 집 앞에서 다현은 엄마 아빠 손을 꼭 잡고 멈춰 섰습니다. 이 집은 제가 드리는 선물이에요. 고맙고 사랑합니다. 목소리는 작았지만 울림은 집의 벽보다 두껍고 하늘보다 넓었습니다. 어머니는 미처 눈물을 삼키지 못했고 아버지는 말없이 고개를 떨구었습니다. 그 눈물은 서러움의 눈물이 아니라 한 생애의 수고가 보상을 만나는 순간에만 흐르는 아주 귀한 종류였습니다. 현관문이 열리자 따뜻한 공기가 먼저 맞이했습니다. 거실 선반에 놓인 트로피들, 첫 무대의 사진들, 곳곳에 놓인 전통 소품들은 장식이 아니었습니다. 그건 다현의 삶이었고 동시에 부모님이 걸어온 여정의 흔적이었습니다. 딸의 목소리가 집이 되다니, 이보다 큰 선물이 있을까요? 아버지의 한마디가 모든 부모의 마음에 잔잔히 스며들었습니다. 강원도의 맑은 공기와 푸른 산 아래에서 자란 다현은 도시의 소음보다 바람결에 섞인 새소리와 개울물의 장단에 익숙했습니다. 그녀의 귀를 처음 흔든 건 어머니가 조용히 부르던 판소리 한 자락. 낯설지만 따뜻했던 그 소리가 어린 다현의 가슴에 깊게 새겨졌고 세상의 소리가 다르게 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여섯 살의 장단을 흉내내던 작은 손은 일곱 살이 되자 박자를 이해하기 시작했고 노래를 따라 부르던 목소리는 감정을 싣기 시작했습니다. 지역 경연 무대에 오른 다현은 나이로 설명하기 어려운 깊이를 내놓았고 관객은 놀랐으며 심사위원은 감탄했습니다. 그때부터 그녀의 여정은 상장을 모으는 길이 아니라 왜 노래하는가를 스스로 증명하는 길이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국악 오디션 프로그램 소리의 별에 당당히 도전한 어린 소녀는 성인 참가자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며 진심으로 무대를 압도했습니다. 결과는 준우승. 그러나 대중과 평단이 느낀 여운은 등수로 환산되지 않았습니다. 음을 기억하는 능력이 비범하고 감정의 결이 또렷하다는 명창의 평가는 칭찬을 넘어 선언이었습니다. 그녀에게 국악은 선택이 아니라 사명. 유행이 아니라 유산. 누군가는 글로벌을 꿈꾸려면 케이팝이라 조언했지만 다현은 조용히 고개를 저었습니다. 제가 배운 것, 들은 것, 사랑한 것을 부르고 싶어요. 전통은 지루한 게 아니라 사람 냄새 나는 음악이에요. 한 줄의 인터뷰가 더 많은 사람을 설득했습니다. 낯설었던 국악이 다현을 통해 현재형으로 돌아왔고 멀게만 느껴지던 장단이 어린 세대의 손끝에서 살아났습니다. 이른바 다현 효과. 초등학생이 자발적으로 국악학원에 등록하고 에스엔에스에는 장단을 배우는 짧은 영상들이 줄을 이었습니다. 그녀는 국악을 전달한 게 아니라 갱신했습니다. 이 모든 과정이 숫자로만 기록되진 않았습니다. 방송 출연료, 공연 수익, 음원과 광고까지 작지 않은 무게의 수입이 쌓여도 다현은 그 돈을 명품이나 순간의 인기에 쓰지 않았습니다. 지난 이 년 동안 모은 십억여 원 중 절반 가까이를 오롯이 부모님을 위한 집에 쏟았습니다. 그건 내 미래를 위한 돈이야라는 부모님의 만류에 다현은 이렇게 답했습니다. 제 미래는 부모님이 있어야 완성돼요. 돈보다 무거운 한 문장, 명예보다 깊은 한 마음. 그녀는 알고 있었습니다. 자신의 노래 뒤에는 부모님의 쉼없는 땀이 있었다는 걸. 뜨거운 현장에서 하루를 버틴 아버지, 학원과 공연장을 오가며 첫 스승이 되어준 어머니? 고요했지만 단단했던 그 희생이 딸의 삶을 지탱하는 뿌리가 되었음을. 다현의 하루는 세 개의 이름으로 흘러갑니다. 무대에서는 수천 명을 울리는 스타, 집에서는 부모님의 손을 꼭 잡아주는 다정한 딸, 낮에는 아이들 앞에서 장단을 나눠주는 선생님. 비영리 프로젝트 소리의 씨앗을 통해 국악을 처음 접하는 저소득층 아이들에게 무료로 소리를 가르치는 이유를 묻자 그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누군가 제 손을 잡아줬으니까 저도 누군가의 손이 되고 싶어요. 마이크를 쥘 때나 아이의 손을 잡을 때나 그녀의 손끝에는 같은 진심이 흐릅니다. 스포트라이트 아래에서만 반짝이는 별이 아니라 그림자 속에서도 온기를 나누는 사람. 그래서 스타라는 단어로는 다 담기지 않는 이름이 되어 가고 있습니다. 다시 그 집으로 돌아가 봅니다. 거실 벽에는 첫 상장의 구김살도, 첫 무대의 긴장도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부엌 창에는 어머니가 말려둔 고운 빛깔의 한복끈이 걸려있고 방 한켠에는 아버지가 직접 매만진 작은 책장이 서 있습니다. 집은 크지 않지만 빈틈이 없습니다. 눈으로 보는 곳마다, 손이 닿는 곳마다, 들리는 모든 소리에 사랑의 결이 묻어 있습니다. 이 집은 건축물보다 기록에 가깝습니다. 한 소녀의 꿈이 층을 이루고, 한 부부의 수고가 기둥이 되고, 한 가족의 대화가 창이 되는 그런 기록. 그 기록의 표지에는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감사. 물론 열세 살의 어깨에 얹힌 기대는 가볍지 않습니다. 더 큰 무대, 더 빠른 속도, 더 많은 섭외. 하지만 그녀는 서두르지 않습니다. 더 많이가 아니라 더 깊이, 인기곡 메들리보다 사연 있는 한 곡에 집중을 택하고 수십만의 함성보다 한 아이의 첫 음정을 지켜보는 일을 더 소중히 여깁니다. 음악 산업의 시계가 빠르게 돌수록 그녀는 일부러 템포를 낮춥니다. 장단을 놓치지 않기 위해서가 아니라 마음을 놓치지 않기 위해서. 그래서 그녀의 노래는 곡이 아니라 편지처럼 도착합니다. 어떤 이에겐 위로, 다른 이에겐 응원, 그리고 그녀 자신에게는 회복. 우리는 자주 효를 거창하게 말합니다. 하지만 아마도 효는 부모님의 주름을 찬찬히 바라보는 시간, 먼저 손 내미는 습관, 그리고 고맙고 사랑합니다를 망설이지 않는 용기일 겁니다. 김다현은 그 단순한 정의를 가장 아름다운 방식으로 증명했습니다. 상장보다 오래가는 집, 박수보다 조용한 안도, 일회성 화제보다 세대를 잇는 전통. 그녀가 지은 것은 한 채의 집을 넘어 우리가 다시 기대고 싶은 가치입니다. 이번 주에도 그녀는 무대에 오릅니다. 여전히 한복자락은 단정하고 첫 소절 전에 숨고르기는 고요하며 마지막 박수 후의 인사는 오래 남습니다. 여러분도 어쩌면 느끼실 겁니다. 소리로 지은 집은 무너지지 않는다는 사실을. 그리고 그런 집이 한 채씩 늘어날 때 우리 삶이 얼마나 단단해지는지를. 다음 무대가 열리면 우리 함께 그 현장에 서서 같은 마음으로 들어봅시다. 더 화려해서가 아니라 더 진실해서, 더 높아서가 아니라 더 깊어서 박수치는 공연. 김다현의 소리가 오늘을 붙잡고 어제를 어루만지고 내일을 밝히는 그 순간까지 우리는 함께 듣고 함께 기억하겠습니다.